안녕하세요. 세력차트연구소입니다. 음, 아까 방송을 하다가 어, 뭐 이렇게 뭐 누가 손님이 잠깐 와가지고 어, 방송 끊어진 김에 그럼 백이십이, 백이십이 평선, 백이십일의 이동평균선이죠. 예, 그 교육 자료로 그냥 어, 방송을 남기고 본 장에 대해서는 어, 따로 제가 방송을 그 두 개를 합쳐서 하니까 방송 물량이 좀 뒤죽박죽 돼가지고 이제부터는 본 방송장은 따로 하고요. 원래대로 하는 날마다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메시지가 필요하겠다 싶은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예, 방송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첫 번째로 백이십이 평선의 그 필요성을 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어, 오늘 장에 대해서, 어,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팔월 구일, 어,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물류조선주부터 아까 거기서 이제 어, 나스닥도 이제 그 이쪽, 이쪽 방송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미국장은 좋아요는 아니에요. 좋아요 같으면 여기서 딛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좋진 않죠. 하지만 그렇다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왜냐, 여기 지지선이 여기와 이 밑에 게 더 강력한 건데 위에 거보다는 아, 밑에 게 더 강해요. 저 뒤에를 보면은 알 수, 여 뒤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밑에보다 위에보다 밑에가 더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위에 선을 깨도 이상할 게 없는데 여하튼, 어, 오늘은 이제 여기를 지지를 하고 올라갔는데 당장 내일이라도 깨도 이상할 건 없어요. 예, 이상할 건 없는데 여하튼 이 밑에 선을 깼을 때 이렇게나 이렇게 내려왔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지금 당장은 좋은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닙니다. 예, 미국장은, 어, 좋아요가 아니라 이제는 미국장은, 어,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미국장 그럭저럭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미국장이 아니라, 어, 우리나라 장, 아이고, 우리나라 장인데 오늘 코스닥도 이 퍼센트가 넘게, 예, 올라갔습니다. 이제 아까 원래 다른 방송을 만들 거였으면 지수 같은 것도 안 봤을 텐데, 어, 두 번 보게 되는 셈인데 여하튼 이십 선 위로 올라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죠. 예, 근데 이십을 돌파를 해야, 돌파를 할 때는 보통 세게 올라갑니다. 여기처럼, 여기처럼 이십을 돌파할 때, 백이십을 돌파할 때는 이렇게 깨작 요렇게 머리만 살짝 내밀었다가 다음날 올라가든가, 아니면 애초에 뻥 슈팅으로 올라가든가. 왜냐하면 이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그 이제 주식을 던지려고 하는 애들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와, 내 평단이다! 그래서 막 던집니다. 그래서 얘가 올라갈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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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라가요. 그래서 아예 이렇게 올려, 아이고, 이거 뭐야, 요렇게 올려놓고 살짝 올려놓고 갭으로 그냥 올라가 버리든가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살짝 머리만 올려놓고 확 올라가 버리든가 다음날, 아니면 애초에 그 도달되기 바로 직전까지 이렇게 해놓고 다음날 갭으로 올라가든가 이런 경우가 많죠. 꼭 그런 경우는 아니지만, 어, 아예 슈팅으로 올라가든가 슈팅으로 올라가든가 갭으로 올라가든가 아니면은 어설프게 머리만 내밀었다가 다음날 이렇게 올라가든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코스닥도 뭐 지금 당장 뭐가 잘못된 건 없어요. 그냥 지수 장이 후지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냥 체감적으로는 야 장이 무너지나 봐 이런 느낌일지 몰라도 지금 당장 여기를 깨거나 여기도 이제 위에서 밑에서 둘 다 있는데 뭐 비중은 크게 뭐 별반, 아 한번 볼까요? 어, 비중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위에 위거나 밑에 거나 미국장도 비슷해요. 위에 거나 밑에 거나 별 차이 없는데 그래도 제 눈에는 아래선이 커 보였던 것, 강해 보였던 것 뿐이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위에보다는 아래가 좀 강, 강한 것 같긴 한데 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하튼 밑에 선을 지지하고 올라갔어요. 내일 아마 이렇게 되는 거를 우리 기대하면서 그러면은 장이 좋겠죠. 이렇게 이십 돌파를 하면은 지수가 우리 방송 자체가 이제 저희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이 만약에 패밀리라고 따지면 우리 패밀리들의 어, 염원을 담은 어, 지수짜리 매매니까 이십 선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그러니까 이십 선 요 밑에서 요렇게 대기하고 있는 애들이 내일 돌파할 확률이 크겠죠. 근데 내일 만약에 지수가 우리 생각과는, 아니, 우리 기대와는 달리 올라가다가 무너져 버린다. 어, 만약에 갭에서 무너지거나 하여튼 무너진다. 이렇게 무너지거나 아니면 그냥 올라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무너져 버려서 이렇게 된다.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조금 아 뭔가 분위기가 안 좋아지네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걸 저희가 준비를 해야겠죠. 어, 이렇게 되는 걸 쭉 내려가는 거를 어디까지? 이제 백, 일단은 백이십까지 내려가는 거를 준비를 해야겠죠. 근데 여하튼 육십 선은 그렇게 큰 힘은 없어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어, 그렇게 육십 선은 그렇게 요, 요, 요 선이 육십 선이거든요. 별 영향가 없어서 제가 이거 얇은 선으로 해놓은 겁니다. 백이십이랑 이십 선은 이제 눈에 띄게 굵은 선으로 해놓고요. 육십 선은 육십 선이랑 요 오일선 요거는 비리비리하게 해놓은 건데 여하튼 간에 여기랑 여기를 깨는 개념이 아닌 바에는 보통 여기 이렇게 지지선은 지지선과 밑에서 보면 저항선, 위에서 보면 지지선인데 요거는 이제 한 선이 아니라, 아니라고 그랬죠. 어떤 영역이, 아이고, 제가 이제 지지선과 저항선은 어떤 이 매물대라는 거는 영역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위에 선이나 밑에 선이냐 거기서 거긴데 여하튼 지금 당장 뭐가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저 너무 오버고요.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근데 제 생각에는 얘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좀만 버티면, 좀만 이렇게 버티면 왠지 여기서 이제 닿지 않을까 그 생각도 해요. 근데 모르죠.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올라가는 거냐 내려가는 거냐만 따질 때 저는 버텨주면서 시간 끌면서 버텨줘서 얘가 이렇게 닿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 여기서 위에서 까불면은 이 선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올라갈 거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횡보하듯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까불면은 저렇게까지 빨리는 안 올라가도 여하튼 요렇게 살짝 올라갈 겁니다. 어느 거에 될지 모르겠지만 뭐 무너져도 이상할 게 없고요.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고 횡보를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장인데, 제 생각에는 그런 걸 다 준비하느니 우리는 여기와 여기를 생각을 하면서, 아, 올라갈 때 뭐를 매수를 해야겠구나, 내려갈 때 뭐를 조심을 해야겠구나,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 발자국, 스무 발자국 생각할 필요 없어요. 반 발자국만 앞서 나가면 됩니다. 아셨죠? 지수는 그렇게 봤고요. 코스닥 오늘 아까 얘기했듯이 갭, 갭을 떠서 이렇게 올라갔으면 그런가 보다 했는데, 오늘은 정말 솔직하게 종가에서, 아이고, 종가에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죠? 굉장히 편안한 장처럼 올라갔어요. 드문 겁니다. 페이크가 없이 올라간 게 페이크가 돼버렸어요. 보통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 오늘은 페이크가 없이 그냥 올라갔습니다. 페이크가 없는 게 없는 거죠. 예. 페이크가 없는 게 페이크를 친 거죠. 보통 이제 농구에서 왼, 왼쪽으로 드리블 할까, 오른쪽으로 드리블 할까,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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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돌파를 하거나 이렇게 돌파하거나 공을 머리 위로 던져서 뒤로 돌아가거나 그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갈 것처럼 하다가 그냥 왼쪽으로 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수비수가 어 일로 가다가 보통은 오른쪽으로 한번 꺾으니까 이쪽도 손을 뻗어야지 그랬는데 손 뻗는 동시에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린 거예요. 예. 페이크를 안 쓴 게 페이크가 돼버렸습니다. 지수는 일단 그렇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 섹터별로, 오늘 별로 이렇게 얘기할 건 많지 않은데, 그래서 아까 그냥 삼천포 비슷하게 말이 빠졌다가 손님이 오시는 바람에 음 이제 방송을 제가 그냥 후딱딱 그냥 서둘러서 그냥 끝내긴 했는데, 그래서 백이십이 평선 어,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제 그, 그 방송을 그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어, 오늘 섹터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물류조선주, 어, 에스티엑스가, 아니, 고려제강이, 고려제강이 물류주 대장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죠. 예, 근데 얘도 여하튼 물량을 위로 받은 게 있어요. 그러면 뭐다? 침해 반이나 여기까지 나는 한 번은 가겠다. 한 번은 가겠다. 그 뜻이에요. 근데 대개 보면 매물대가 여 가운데보다는 여기가 가능성이 있죠. 여기. 예, 여기가, 여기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당장이라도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내일 당장이라도. 근데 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근데 말이 사십일 퍼센트니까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프로테이지니까 내일은 시간 되니까 한번 볼까요? 이제 오늘 분위기 좋으면 이제 갭 뜨는 경우도 있는데 마이너스죠. 예, 별 볼 일 없습니다. 근데 마이너스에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계속 터지면서 기존에 없던 거래량이 지금 계속 터지고 있죠. 이게 유심히 이제 이 종목은 봐야 된다는 게, 계속 박스로 이, 이 침, 침 이렇게 확 올라가기 전까지는 계속 올라갔다 반, 조정이죠. 올라간 거에 반이면 요건 조정입니다. 여기서 더 내려가면 여기는 이제 하락이고요. 조정, 또 올라갔다가 조정. 근데 내려갔죠? 여기는 이제 하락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올라갔다 반. 여기서부터 올라간 거에 반, 반 정도 내려왔죠. 그리고 또 올라갔어요. 여기 물량을, 여기 물량을 여기서도 받고 여기서도 받고, 그죠? 알고 보면 여기 물량과 여기 물량을 여기서 받아준 거예요. 위에 거 받고, 여기는 여기보다 낮죠? 중간 거 받고, 여기 여기 밑에 거 받고, 할 짓은 다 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슈팅을 하겠구나 그랬는데 일단 침으로 나왔어요. 물론 단타로 한 사람들은 여기서 먹기야 먹었겠죠. 이날 고려제강 올라간 날 먹긴 먹었을 텐데 제 생각에는 나는 이제 거기까지만 가고 안 갈 거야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예, 지금 봐서는 차트가 어, 좋아지고 있어요. 예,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단시간에 굉장히 빨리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 위에서 계속 여기 위에서 이게 엄청 위에서 놀고 있으면 우리가 단타 치는 입장에서는 저 위에서 놀고 있는 종목을 여기 뛰어들어가서 높은 데서 난 더 높게 먹을 거야, 이게 쉬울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낮은 데서 높은 데를 먹는 게 쉽습니다. 그래야 로스도 적고요. 여기서 요만큼은 로스, 먹을 거는 이만큼 또는 이만큼 또는 재수 좋으면 이만큼, 어디까지? 지금 꼭대기까지. 그쵸? 먹을 거는 많고 먹을 거는 많고 잃을 거는 조금인 상황. 여기가 좋죠. 근데 오늘도 어, 슈팅까지는 아니지만 이십삼 퍼센트, 거의 슈팅에 가깝죠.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내일 당장 또 올라간다. 이십삼 퍼센트를 갔는데 또 올라간다. 이거 삼 퍼센트 이내죠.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삼 퍼센트 이내뿐이 안 돼요. 그런 경우는 큰 상승 뒤에 큰 상승은 거의 힘듭니다. 작은 상승 뒤에 큰 상승이 많고요. 큰 상승 뒤에 작은 상승이 많아요. 이제 여러분들 외워두세요. 크게 상승을 하면 조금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너져요. 작게 올라가면 다음날 여기를 돌파하거나 애초에 갭을 떴을 때 올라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좋아하는 거죠. 역망치나 역망치, 아이고, 역망치나 망치에서 아니면 하다못해 도지에서 올라가는 거 이거 좋아한다고 그랬죠. 요거 좋아한다고 그랬죠. 근데 큰 상승에서 큰 상승이 그럼 안 나오냐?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서 이천사백 개 종목 따져가지고 이렇게 큰 상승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에서 또 큰 상승이 나오는 게 프로테이지적으로 삼 퍼센트 이내입니다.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다 아이고 씨. 네, 작살납니다. 네, 잠깐만요. 전화가 오네요. 오늘 바쁘네, 이상하게.
여보세요?
울라한테 저 못 갔으면 구 일 되는 날 가.
음.
구 일.
구 일?
응. 오늘이 삼 일이니까
음.
구 일 되는 날.
오 일이 아니고 구 일?
오 일은 오 일에 가면 좋은데 태풍이 와서 뭐 비가 많이 와서 못 가.
음. 음.
가지 마.
음.
그리고 구 일, 구 일째 되는 날 가.
음.
구 일째도 좋아. 오 일보다 구 일째가 더 좋은 거예요.
음. 그래?
그리고 저 농장 아저씨한테 육모초 엄마가 얘기했잖아.
음. 음. 음.
육모초를 이제 어제서부터 가을로 들어가잖아.
음.
그러니까 그 육모초가 저 사다가니 그거 좀 즙을 내가지고 육모초 우리가 사면은 좀 저거 하니까는 육모초를 좀 사다 달라고 그래. 그래갖고 네가 믹서에다가 갈어.
음. 그거 갈면은 그 풀떼기까지 같이 먹는 거야?
풀떼기는 버려야지. 그 억신 거를 어떻게 먹어?
아니, 그러니까 그럼 가는 게 아니라 저거 휴럼으로 짜야 되는 거잖아.
어, 어.
근데 그게 물이 나올까 싶어. 그냥 풀인, 풀인데.
나와. 풀이니까 나오지. 많이 나오지.
그래?
응.
물을 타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 초, 그 풀 자체가 그렇게 물이 나온다고?
어, 나왔어. 근데 뭐 그거를 잘라면은 물을 약간 부어야지 짜지지.
음,
씻어가지고 씻어가지고 물 촉촉하게 이- 있을 때 그 쭉쭉 넣어가지고 짜야지.
어, 좀 내가 물어볼게. 음.
아니면은 아저씨 보고 그거 수입을 한 거 말고 그냥 우리나라 걸로 해야지 되는 거야.
뭐 이모초를 수입까지 하겠어. 음.
할 수도 있지.
그래?
응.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걸로 사달라고 그래.
어, 일단, 음, 알았어.
그래갖고 네가 짜.
내가 물어볼게.
응.
음,
그건 철 조금 지나면은 마르면은 안 나와 물이.
음, 음,
그 지금서부터 졸라대.
음, 알았어.
응.
음,
어, 밥 먹어. 엄마도 밥 먹었어.
음, 알았어.
응.